제십팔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취재활동을 하시는 언론인 여러분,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? 날씨가 더 추워졌습니다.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쓰시면서 취재활동을 하셨으면 합니다. 제십팔 대 대통령 인수위원회는 낮은 자세의 인수위원회, 겸손한 인수위원회가 되도록 각별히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인수위원회는 새 정부의 정책을 결정하는 기관이 아니라 새 정부의 정책 기조를 설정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등 대통령 당선인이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을 원활하게 인수하는 데 필요한 업무를 수행하는 기관이라는 점을 명심하고 이 임무에 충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당선인께서 조용한 인수인계를 하고 인수위에서는 어떠한 결정을 하는 곳이 아니라는 그런 당선인의 취지를 저희, 저희가 백분 이해하고 또 그에 맞게 인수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 대해서는 널리 이해해 주십사 양해를 구하고요. 인수위가 끝나면 더 자주 찾아뵙고 같이 시간을 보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